피겨스케이팅 입문 백워드 아웃사이드 하프 서클. 첫 번째, 발은 11자로 모읍니다. 두 번째, 양팔을 벌립니다. 세 번째, 시선은 정면을 봅니다. 네 번째, 왼발로 밀면서 오른발 축으로 뒤로 가며 반원을 그립니다. 다섯 번째, 이때 오른팔이 진행 방향 쪽으로 향합니다. 여섯 번째, 팔과 다리, 고개를 교차하며 다음 진행을 준비합니다. 일곱 번째, 오른발로 밀면서 왼발 축으로 뒤로 가며 반원을 그립니다. 여덟 번째, 이때 왼팔이 진행 방향 쪽으로 향합니다. 아홉 번째, 팔과 다리, 고개를 교차하며 다음 진행을 준비합니다. 열 번째, 오른발 동작과 왼발 동작을 연결하여 반복합니다.